반갑습니다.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종합정보 프로그램 매거진 원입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원음방송 원기 백팔 년 십이월 셋째 주 매거진 원 시작합니다. 네, 이번 주 매거진 원은 초대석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속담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릴 때 몸에 밴 버릇은 늙어서도 고치기가 좀 힘들다는 그런 말인데요. 그래서 어릴 때 습관을 잘 들여야 하고 그리고 교육을 잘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불교의 마음 공부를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 초대석에서는 애월원광 어린이집 모인조 교무와 양산원광 어린이집 이진아 원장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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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랜만에 초대석을 이렇게 풍성하게 시작을 해봤는데요. 먼저 한 분씩 카메라 보시고 직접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애월교당 부설 애월원광 어린이집 원장 모인조 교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양산원광 어린이집 원장 이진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래 이렇게 어린이집을 담당하신 분들은 미소가 이렇게 온화하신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laughs> 네네.
일단 가장 첫 질문으로 이 질문을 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교무님은 어떻게 전무 출신의 삶을 좀 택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어, 전무출신 삶을 택한 이유를 한마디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이렇게 떼보면은 다, 어, 장래 희망이 전무 출신, 원불교 교무, 원불교 학과 이렇게 십이 년 동안이 이렇게 쭉 써 있어요.
음. 네. 오. 아, 정말요? <gasps> 오.
그래서 어른들 말씀처럼 그 이유를 말하자면 그 전생의 인연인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어, 저도 이제 생활기록 때 보면 다 똑같이 방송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인연이 나에게 자연스럽게 왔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교무님은 전무 출신으로 유아교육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특히 유아교육에 좀 집중한 계기가 또 따로 있으신가요?
음, 사실 제가 출가 전에 그 유아교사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이유에서인지 제가, 어, 원불교 교무님 첫 발령을 그 창원원광 유치원 담당 교무로 발령을 받게 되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뒤로 그 유치원과 어린이집 원장을 계속 하게 되죠.
음.
어, 그러다가 이제 특별한 그 계기가 됐던 거는 그 전라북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소장으로 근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이제 그때 그 마음이 아프, 아픈 아이들, 음, 가출하는 아이들, 문제 행동하는 아이들을 좀 많이 만나는데, 그 아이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그 문제의 원인이 아이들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네. 음. 음. 어.
좀 더 어렸을 때, 좀 더 이 아이들이 더 어렸을 때, 어, 주변의 가정과 사회가 손을 좀 내밀어 줬더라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런 문제 행동을 하는 어려운 상황에 처하지 않고 건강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아이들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마음을, 서원을 더 깊이 세우고 유아교육에, 그리고 유아교육, 인성교육 프로그램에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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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기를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참 적절하게 발령을 잘 시켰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laughs> 네네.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아이들에게 원인이 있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교육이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면 원장님, 유아교육이 왜 중요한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유아교육은 우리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음.
우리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지역사회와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세상을 배우고 탐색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음. 음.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안정적인 정서 발달을 형성하게 되면 그 아이들이 성인으로 성장하고 건강한 가정을 이루는 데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음. 음. 음.
이렇듯 우리 유아교육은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특히나 이제 유아 때 이 교육을 어떻게 받느냐가 정말 우리 처음에 속담 얘기했듯이 음. 정말 좌지우지되는 중요한 기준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아 교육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어린이 마음 공부 그리고 키즈 감정 일기인데 이게 그냥 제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그림 일기랑 많이 다른 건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네네. 그 일반의 그림 일기는 그 아이들이 그날에 있었던 사실이나 사건들을 어, 기억하고 기록하는 것이라면, 우리의 마음 일기는 아이들이 자신의 몸의 상태, 그리고 정서적인 상태, 감정의 상태를 멈추어서 사실을 확인하고 그 순간을 기록하는 겁니다.
네. 어. 네. 음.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각자의 편견, 분별성, 주착심 때문에 어, 사실을 확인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 속에 갇혀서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모든 사람들이 고통을 겪게 되기도 하고 마음을 아프게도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어린 아이일 때부터 그 사실을 확인해서 그 객관적 사실의 바탕에서 그 시와 어, 공간에 딱 때에 맞는 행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지혜를 활성화시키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단어들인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렵다라는 <laughs> 좀 느낌이 듭니다.
네네. 그, 그렇죠. 네네.
실제 혹시 사례로 설명을 한 번 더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어.
어, 실제 아이의 일기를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요?
어, 네. 네네.
여기 있는 것 읽어보겠습니다.
음. 네.
어, 이 친구는 만 오 세 여자아이의 일기입니다.
네.
아, 우빈이가, 이게 동생이에요.
네.
우빈이가 나를 괴롭히면 마음이 엄청 빨라져서 사고 날 것 같고요.
어.
우빈이가 잠을 자면 내 마음이 느려져서 편해져요 라고 아이가 자신의 마음 상태를 그림과 글로 마음일기를 기재한 것이 있습니다.
오. 이 내용이 지금 오 세가 쓴 내용인가요?
네네네.
저 이렇게 감탄해도 되나요?
<laughs> 네.
아니, 마음이 빨라져서 사고가 날 것 같다는 표현을 이걸 쓰면 이렇게 되나요? 아이들이?
네, 저희, 저희가 항상 키즈, 어, 마음 공부는 매일매일 멈춰서 자신의 상태를 보고 그것을 표현하는 훈련을 하루에 딱 일 분만 해요.
이야. 음. 어.
그런데 삼백육십오 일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동생과 불편했을 때 이렇게 표현도 하고요.
네. 음. 음.
예, 또 그 각 가정에서 어머니에게 엄마 나하고 얘기 좀 해요.
네. 오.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엄마가 가니까 엄마 마음이 일에서 오가 있는데요.
오.
동생이 저를 괴롭히니까 오가 되고 있어요.
네.
저 좀 도와주세요.
오.
어, 이렇게 표현하는 아이도 있고, 또 요 며칠 전에 학부모님이 말씀하시기를 편의점에 갔는데 아이가 이제 고르는 과자를 고르니까 어머니께서 이거 고르지 말고 이거 골라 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음. 네. 음. 네.
그랬더니, 어, 만 오 세 남자아이가 엄마를 딱 보더니 엄마, 엄마 마음하고요 제 마음하고는 다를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어머니가 깜짝 놀라서 저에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신 시청자분들이 아마 저랑 같은 반응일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laughs>
야, 어떻게 혹시 어른도 쓰면 이렇게 변할 수 있나요?
네네네.
저도 써도 되나요?
네네. 저희와 함께 하루에 딱 일 분만 네, 공부하시면, 어, 본질에, 예, 본질에 집중하고 그리고 그 사실을 확인하는 지혜를 활성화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 네. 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우, 네.
네. <laughs>
혹시 원장님도 기억나는 사례가 있으실까요?
제가 애월원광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네. 네.
제가 애월원광에서 교사로 근무하면서 아이들과 함께 할 때 우리 옆에 계신 모인조 교무님께서 다양한 마음 공부를 소개시켜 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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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 중에 마음 청소기라는 마음 공부가 있었거든요.
마음 청소기.
네네.
네.
그래서 우리 그때 저희 반에 화가 나는 마음이 들면 온 몸을 다 쓰고 얼굴로 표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gasps> 어. 네네. 음.
근데 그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는 화가 나는 마음이 들면 온몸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조용히 마음 청소기 종이를 꺼내서 거기에다가 내가 왜 화가 났는지, 내 화가 난 마음은 뭔지 그림을 그리고 글로 적으면서 자기 막 화가 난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음. 어. 어.
제가 그 친구의 변화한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하고 있는 마음 공부가 아이들의 마음을 키워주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음. 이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서 어른이 되면 얼마나 멋진 건강한 어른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우리 방송을 보신 시청자분들은 저와 함께 오늘부터 <laughs> 마음 일기를 좀 써보는 걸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야기를 좀 듣다 보니까 과거에 한 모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 마음 지우개라는 거를 해가지고 직접 쓰고 아예 그 자리에서 지워보고 막 온 감정을 다 드러내고 개운하게 가는 그런 모습들도 있었거든요.
어, 어.
좀 유사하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른들이 요즘에 메타인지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참 원광 어린이집 다니는 아이들은 좀 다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근데 키즈 감정일기를 또 웹 프로그램으로 또 만들었다고 시대에 또 <laughs> 이제 따라가는 이런 빠른 변화를 보여주셨는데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건가요?
네, 그 제가 연구를 하였을 때 그 마음일기 일 버전이 그 천심회에서 보급했던 종이로 된 훌륭한 마음씨 책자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거기서는 아이들이 매일매일 어, 멈춰서 자신의 상태를 그 스티커로 이렇게 붙이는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 어, 그것을 하다 보면 좀 어려움이 선생님들께서 스티커를 또 찾아야 되고 또 노트를 또 챙겨야 되고 좀 번거로움이 많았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예, 그런데 이제 애월교당의 박공진 교도님께서 어, 그것을 보시고 이제는 그렇게 종이로 할 시대가 지났습니다.
음. 어.
네, 이제 웹 프로그램을 그 제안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개발까지 박공진 교도님이 해주셨습니다.
음. 음.
네, 음, 이 우리 이더블유에스 키즈 감정일기는 그 이론적 기초를 좀 소개하자면 그 불법에 바탕한 카르마의 생성, 누적, 어, 순환이라는 토대 위에 어, 소태산 대종사님의 일기법으로 기둥을 세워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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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어, 즉 불법의 원리와 원불교 일기법이 어, 이렇게 융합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의 마음 상태를 멈춰서 알아차리는 활동을 매일매일 하고 그 선생님은 반 아이들을 한 명도 안 빠지고 할 수 있어요.
음. 어.
예, 종이로 할 때는 누가 빠졌나 안 빠졌나를 다 체크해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은 데이터화가 돼가지고 아, 오늘 어떤 아이에게 내가 이렇게 인사를 못했구나를 알 수 있죠.
어. 네네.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리고 표현했던 내용이 데이터로 누적화돼요.
음.
그래서 이 삼 개월 동안 이 아이는 정서적 표현을 어떻게 많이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가 정서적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 그 주로 영향을 미친 일 순위는 대상이 아빠입니다, 엄마입니다, 동생입니다가 하는 대상이 나와요.
음. 어.
어, 그렇게 해서 그러한 것들이 포트폴리오가 돼서 부모님들께 전달이 됩니다.
네. 음.
예, 부모님들은 물론 항상 어린이집을 믿지만 우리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활동도 하면서도 정서적 돌봄을 받기를 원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저희 어린이집에서 늘 아이들을 정서적 돌봄을 하지만 부모님과 어떤 부분에서 소통해야 될지 길을 못 찾았었죠.
음.
그런데 이제 이 웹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부모님도 아, 우리 아이가 그 삼 개월 동안에 어떠한 정서적 표현을 했구나를 객관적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음.
그렇게 되고 또 그 전문적으로 육아 방법까지 저희가 제안을 하기 때문에 어, 부모님들이 어린이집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이더블유씨 키즈 감정일기 포트폴리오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언어적인 측면에서 저희 아이가 단순히 기분이 좋다 또는 나쁘다라고 표현했었는데, 현재에서는 뭐 행복하다 또는 속상하다 등 다양한 감정 표현뿐만 아니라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또한 그런 감정을 느낄 경우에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까지 차근차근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또한 원 내에서 분기별로 저희 아이의 감정에 대해서 그래프로 분석도 해주시고 피드백까지 주셔서 굉장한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직접 효율적으로 쓸 수도 있는데 스스로도 체크가 되고 이제 선생님들도 보기가 편하시고 심지어 분석까지 되니까 나중에 이제 학부모님들도 또 훨씬 더 어, 신뢰가 가고 좋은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려져서 이 앱이 좀 활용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그런데 또 멈추지 않으시고 공부까지 하셨습니다.
<laughs>
인성 공부 관련 논문까지 쓰셨다고요.
네네네.
왜 하시는 겁니까? <laughs>
<laughs> 네. 아, 제가 그 인성교육 관련 논문까지 쓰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네. 음.
제가, 어, 유아교사 시절에도 원광에서 근무를 했고, 그 원장도 원광에서 계속 근무를 하면서 끊임없이 한 이십 년 정도 원불교 어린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제안을 했으나 우리의 한계는 원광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음, 일반화되지 못했고, 그리고 일반인들에게 우리의 어, 노력을 또 학부모님들께 설득시키기에는 약간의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이제 만든 이 프로그램으로, 어, 국제적 학술대회에 저희가 계속 소개를 하고 또 국내 학술대회에 또 소개를 하게 되면, 어, 객관적인, 어, 그런 인정을 받게 되는 통로이기 때문에 논문을 쓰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실제적으로 소개했을 때 반응이 좀 어땠나요?
음, 이게 삼 년, 이천십구 년에 제가, 어, 어, Diary Practice of Won Buddhism이라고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마음일기를 기재하는 부분을 이렇게 질적 연구를 통해 미국 학회에 소개한 적이 있고요.
음. 음. 네.
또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 미술교육학회에 그 감정일기 웹 프로그램과 그림으로 표현하는 교육의 융합이라는 주제로 그 박수경 교수와 김나라 교수 함께 논문을 어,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이 논문 안에는 대종사님께서 어, 자주 사용하셨던 경계라는 단어, 그리고 원불교 사전에서는 이러한 내용으로 소개한다라는 내용까지 어, 저희가 반드시 원불교 내용을 논문에 넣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교무 입장에서는 어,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보람은 대종사님의 교법을 세계 학회에 소개하는 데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이 프로그램이 세계 학회에서 바로 통과가 된 거, 됨으로써 우리 프로그램이 객관적으로, 객관화가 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나 전 세계에 인정을 받지 않겠는가.
음. 음. 음.
이제 두 번째 또 노력하고 있는 건 국가에서 주는 표창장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프로그램으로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애월원광 어린이집에서 그 보건복지부 장관상 우수보육 프로그램 최우수상을 받게 됐습니다.
어. 어. 박수 한번 드려요.
네. <laughs> 네네네. 네, 이제 이러한 일련의 노력들은 어, 저희 프로그램이 현재는 한 이십 군데 정도 기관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네, 그리고 그 이십 군데 정도에도 우리 원광 어린이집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어린이집에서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음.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까지 원광에서 안에서만 갇혀있던 프로그램이 이제는 어, 세상 밖으로 나가서 인정을 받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들이 우리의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학, 그 학회에 논문도 쓰고 또 국가의 표창장도 어, 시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계속해서 연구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laughs> 그런데 조금 전에 교무님도 뭐 소개를 잠깐 해주셨지만 이 마음일기를 통해서 변화되는 모습들이 너무나 잘 보이기 때문에 특히나 학부모님들의 반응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 어, 더구나 이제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이제 포트폴리오 분석까지 돼서 저는 현장의 소리가 굉장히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어떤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올해 원장 일 년 차입니다.
네. <laughs>
<laughs> 저희 원이 삼월 초에는 아이들이 사십팔 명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학기 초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 증가.
아, 증원 더.
네!
네. 오.
증원해서 그런 이십 퍼센트 증가된 원아들이 모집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모인조 교무님에게 배운 마음일기를 현장에서 꾸준히 적용시키고 지금은 이제 그 결과물인 포트폴리오를 부모님들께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부모님들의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어머니들이 이제 처음에 어린이집을 보낼 때는 굉장히 경계심도 많으시고 의심의 눈초리로 보시고 굉장히 낯설어 하시는데요.
네. 음. 어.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마음을 열고 어머니들께 계속 결과물을 보내드리고 의사소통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어머니들이 이제 저희들의 진정성을 알아주시고 저희들 이제 믿음의 눈으로 봐주시고, 아, 여기 어린이집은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봐주는구나, 아이들의 마음을 읽어주는구나 하면서 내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저희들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지금은 필요한 지원은 언제든지 열린 마음으로 도와주고 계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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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오. 네.
<laughs>
어. 근데 이야기를 좀 듣다 보니까 이런 결과물들이, 결과물들이 많이 있으면 이걸 좀 소개하는 자리들도 마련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끔 저희 이제 원불교 소개하는 프로그램들 중에 뭐 시화전을 열기도 하고 이런 안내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역시나 원광 어린이집 아이들도 이제 전시회를 가졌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마음을 읽는 애월 아이들이란 주제였는데요. 굉장히 이색적인 전시회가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열기가 됐는지 일단 계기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희가 그 매일매일 이더블유씨 키즈 감정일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마음 상태를 이렇게 멈추어서 보고 이해하고 표현하는 활동을 계속 하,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러한 활동들이 예술적 활동으로 이어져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을, 자신의 마음 상태를 아까 전에 소개했던 것처럼 일기로 표현도 하고 그림으로도 표현을 하죠.
음. 네.
예, 이제 그러한 것들을 원내에서 늘 해마다 어, 전시를 하거나 책자를 내는데요.
음. 네.
이번에는 이제 처음으로 용기를 내서 애월읍 사무소에다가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어, 애월읍 사무소 로비에다 전시를 했는데, 음, 일기를 보고 애월읍 어, 어른들이 너무 놀래고 감동을 하시는 거예요.
음. 네. 아, 그 저와 같은 반응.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그 십, 어, 하루 십만 명이 오고 가는 애월읍 농수축 박람회 행사에 저희들 부스를 좀 초대를 해주셨어요.
아. 네. 아.
그래서 그것도 감-, 굉장히 좀 저희도 낯설고, 어, 좀 그러긴 하지만 다시 용기를 내어서 한 이틀 정도 그 마음을 읽는 애월 아이들 전시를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럼 일 차적으로 읍사무소 먼저 소개를 이렇게 조금 미니 형태로 했더니 반응이 너무 좋아서 초청을 받은 거군요.
네네. 네네. 예, 예, 예.
오, 박람회 당시 반응 좀 분위기는 어땠나요?
네, 박람회에서 그는 아이들이 많이 오잖아요.
네.
그 부모님과 아이들이 이렇게 오셨을 때 저희 부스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어.
어, 일기뿐만이 아니라 좀 포토존도 함께 있다 보니까,
포토존을 어떻게 꾸몄나요?
네, 농수축 박람회니까 <laughs> 양도 좀 갖다 놓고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어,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일기 쓰는 방법도 소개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아이들은 또 와서 사진도 찍고 또 사탕도 받고 하니까 굉장히 그 저희 오신 손님들 중에 어린이 손님들은 다 오셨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음. 아, 네네. 음. 네.
다 왔다 가셨고, 또 하나 더 소개를 좀 드리자면, 음, 저는 이것이 교무님이니까 그게 가능하지요라는 소리가 가장 좀 섭섭했던 소리입니다.
음. 네. 오.
어, 그런데 우리 이진아 원장님 같이 신입 원장님, 일 년차 원장님도 하실 수 있고, 또, 어, 이, 우리와 같은 저희 전시회를 보고 교무님 저희도 할 거예요 라고 용기를 내신 곳이 고창원광 어린이집입니다.
네. <laughs> 네. 음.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김공임 원장님께서 고창 그 읍사무소를 또 빌렸어요.
네.
그래서 읍사무소를 빌려서 고창 읍사무소에서 마음을 읽는 고창 아이들 해서 전시를 또 일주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아. 네.
그래서 그것을 십일월 달에 했고요.
네.
어, 그리고 또 이월 달에는 우리 마음을 읽는 양산 아이들 또 전시회를 할 겁니다.
오. 어, 이어서 계속.
네네. 그리고 또 저희의 그 이더블유씨 키즈 감정일기를 함께하고 있는 원장님들께서 내년에는 저희도 하겠습니다.
음. 오.
어, 그러한 그 소원을 말씀해 주신 분들이 한 세네 군데가 됩니다.
네. 네.
이게 제가 이제 희망하는 것은 어, 동시에 전국에 마음을 읽는 아이들의 전시회가 불같이 일어나는 것이 내년에 최소 열 군데에서 이십 군데는 각 그 기관, 기관에서 이렇게 로비나 이런 곳에서 하겠다.
음. 네. 음. 네. 네. 오. 네.
그게 저희의 지금 큰 희망이고 포부고요.
음. 네.
그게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음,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방송 또 이후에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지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네. 네.
원장님도 그때 당시 좀 기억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면요.
아, 저희가 이렇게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것은 마음을 조망하는 아이들이 그 지역사회에 살고 있다.
음.
이것을 알림으로써 우리 어린이집도 홍보하고 마음공부 프로그램이랑 원불교도 함께 홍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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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오늘 다양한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충분히 조금 더 시간을 드릴 마지막 타임을 좀 남겨놨거든요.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보시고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어, 정말 공개적으로 좀 쭉 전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원장님 먼저 한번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원불교의 마음공부가 지금은 우리 원광 아이들에 국한돼서 하고 있지만 제 바람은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들이 우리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 마음을 돌아보고 자기 마음을 스스로 멈출 수 있는 마음의 힘을 키워서 마음이 튼튼하고 건강한 아이들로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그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교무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이 년 동안 개발에 어, 후원해 주시고 투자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어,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특별히 더 감사드리고 싶은 분은 그 애월교당 박홍진 교도님과 애월원광 어린이집 선생님들이십니다. 그리고 어, 초창기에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함께 손을 잡아주셨던 고창원광 어린이집 원장님, 그리고 고수원광 어린이집 원장님, 금산원광 어린이집 원장님, 그 외의 모든 원장님들께 깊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향후 어, 국제학술대회에 내년에도 계속 함께 연구해 주실 교수님들과 국내 학술대회에도 함께 하실 교수님들께도 어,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음, 오늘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오늘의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러한 일련의 재미있는 작업들이 사실은 자생적으로 현장에서 자생적으로 생겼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교단적인 이해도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아, 그러한 이유는 저희가 저희끼리 그 현장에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보급하는 데에 바빴지 이것을 널리 알리는 데에는 어, 좀 노력이 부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현장에서 자생적으로 생, 생겨나고 이것이 현장에 지금 스며들고 있고 그리고 원화모집까지 좋은 결과까지 나오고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교단에서 열심히 어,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현장에 우리 선생님들, 원장님들의 응원과 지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음. 네.
그래서 교단적으로 좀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정말 원광 유아 교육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애정도 보내주시고 관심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또 우리 유아기부터 체계적으로 가르치는데 정말 매진하고 있는 두 분을 오늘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분위기 자체가 정말 부드러웠던 것 같고요. 어, 같이 좀 훈훈해지는 그런 느낌이 가득했습니다. 우리 교무님과 원장님도 앞으로 계획들 꼭 이뤄지기를 저도 함께 소망하고요. 저희 매거진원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거진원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도 맑고 밝고 훈훈한 마음 공부로 법신불사님의 은혜에 보은하는 원만한 일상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